Better back down, you're in my domain. Got the whole crowd screaming out our name. It's a blowout, it's a hurricane, it's over before you know it. While you're shaking, we're a dynasty in the making. We're the royalty, now we're breaking down the enemy. Move over. The soldiers.
일단 체격 조건도 많이 좋아졌어요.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좀 좋은 이점 중에 하나고, 팀이 좀 더 하나가 된 기분이에요. 작년보다는. 제가 잘하는 것보다는 팀이 잘 돼야 되니까 헌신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마지막이다 보니까 후회 안 남게 마지막 대회 최선 다해가지고 그러고 싶어요.
애들이 체격 조건이 좋아졌으니까 확실히 공중볼 싸움이나 코너킥으로 실점하는 장면들이 줄어들고 그런 게 안정되면서 좀 더 수비진들은 튼튼해진 것 같습니다. 힘들어도 다 시간은 지나가니까 올 한 해 다 우승이라는 목표를 잡고 그때까지 열- 끝까지 열심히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.
선수들이 하고자 하는 의지? 좀 힘이 좀 생겼달까? 그런 것 같아요. 작년에 비해서 힘이 좀 생긴 것 같아요. 전 팀에서 저를 필요로 하는 선수, 저가 막 돋보이지 않아도 그냥 팀이 승리했으면 좋겠어요.
일단 감독님께서도 항상 경기할 때 팀을 위해서 뛰라고 하셔가지고 팀을 위해서 계속 뛰려고 하고, 수비할 때도 한 발짝 팀을 위해서 더 뛰려고 하고, 그냥 팀을 위해서 계속 뛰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이제 운동할 때도 힘들었을 텐데 안 힘들다 보면은 팀, 팀이 무너진 것 같아요. 이제 한 경기 이겼다고 안주하지 않고 이제 오늘 경기는 오늘 끝난 거고 다음 경기 추계 연맹전까지 잘 준비해서 잘 하고 올 계획입니다.
우리 선수들이 좀 들쑥날쑥해요. 그 좋은 팀일수록 그런 선수들이 없단 말이에요. 예, 들쑥날쑥 하지 말고 골 넣을 때나 먹을 때는 알고 먹, 넣고 모르고 먹으면 안 돼. 알고 먹고 알고 넣고 할 줄 아는 선수가 돼야 돼요. 그러면 그걸 시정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게 지금 우리 팀에 만들어야 될 과제입니다. 과제.